자, 공차가 양수, 괜히 주는 힌트가 아니겠죠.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이 있고 A5는 5인데 지금 시그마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럴 때는 시그마에 직접 수를 대입해서 상황을 살펴볼 필요성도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를 그대로 제가 한번 전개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주어진 식을 그대로 대입해서 전개해 보시면은 절대값 K에 3부터 대입하면 되겠죠. 2A3-10, 그 다음에는 2A4-10, 그 다음에는 2A5-10. 이게 7까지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죠. 한번 쭉 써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A5는 5다라는 힌트를 줬어요. 즉 여기 A5 이 친구가 5입니다. 그러고 봤더니 2 곱하기 5 빼기 10이 0, 이 결과적으로 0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아, 이 문제가 뭐가 풀리겠구나 하는 감을 잡으시고, 그리고 A4 이 친구 일반적으로 우리는 A 플러스 3D라고 쓰고 싶죠. 근데 A5라는 값이 주어졌으니까 문자를 최소화하는 게 또 수학의 하나의 목적이니까 A4를 제가 5에서 공차를 하나 뺀 거로 생각할 수 있겠죠. 대칭적으로 A6은 A5, 5에다 공차를 하나 더한 걸 할 수 있겠죠. 또 A3은 공차를 두 번 뺀 거죠. 5-2D, A7은 5 플러스 2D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이 빨간색을 참고해서 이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전개하려고 봤더니 2 곱하기 5는 10이네. 10 뒤에 마이너스 두 개 사라질 겁니다. 그게 모든 각 항마다 똑같은 현상이에요. 2 곱하기 5는 10 빼기 10 사라집니다. 결국 이 절대값식 정리하면 뭐만 남냐? 마이너스 4D, 그 다음은 절대값 마이너스 2D, 그 다음은 0인데 헷갈릴까봐 일단 그냥 쓰겠습니다. 0, 그 다음은 2D, 그 다음은 4D 이렇게 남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왜 공차가 양수인지 알려준지 힌트가 조금 얻어낼 수 있겠죠. 자, 이 친구 전개하게 되면 결국에 4D입니다. 그 다음 전개하면 2D예요. 0 쓸 필요 없고 그 다음 2D, 그 다음 4D. 결국에 12D가 되는데 그 합이 지금 20이 돼야 된다 했으니까 얘가 20이 돼야 됩니다. 즉 공차를 알려주는 거죠. D는 12분의 20이니까 3분의 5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A6은 원래 A 플러스 5D라고 해도 되지만 사실 5, 첫 번째, 아니 다섯 번째가 5니까 5 플러스 D라고 해도 되겠죠. 즉 5 플러스 3분의 5, 3분의 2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2번 되겠습니다.